지금 이 순간 모든 것을 내려놓고 편안한 자세로 앉아보세요. 등을 곧게 펴고 어깨에 힘을 빼며 두 손은 자연스럽게 무릎 위에 올려놓습니다. 눈을 감거나 시선을 아래로 향하며 마음을 차근차근 진정시켜 보겠습니다. 상처받은 마음이 무거운 돌처럼 가슴 깊은 곳에 자리하고 있더라도 괜찮습니다. 지금 이 시간만큼은 그 아픔을 부드럽게 바라보며 스스로에게 따뜻함을 선물해 보세요. 오늘 하루 힘들었던 일들, 누군가의 말이나 행동으로 인해 상처받은 마음, 그 모든 것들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천천히 코로 숨을 들이마셔 보세요. 공기가 콧구멍을 통해 들어오는 느낌을 온전히 관찰합니다. 차가운 공기가 코끝을 스치고 목구멍을 지나 가슴으로 스며드는 과정을 자세히 느껴보세요. 숨이 폐 깊숙이 들어가면서 갈비뼈가 자연스럽게 넓어지는 것을 느낍니다. 이제 잠시 숨을 머금어 보세요. 억지로 참지 말고 편안하게 이 초 정도만 머물러 봅니다. 그리고 입술을 살짝 벌려 후 소리와 함께 천천히 내쉬어 보세요. 숨을 내쉬면서 오늘 쌓인 스트레스와 긴장감이 몸 밖으로 흘러나간다고 상상해 봅니다. 다시 한번 천천히 들이마시고 잠시 머물렀다가 길게 내쉬어 보세요. 호흡할 때마다 마음이 조금씩 가라앉는 것을 느껴봅니다. 급하지 않게 자신만의 속도로 호흡을 이어가세요. 세 번째 호흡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코로 깊게 들이마시며 신선한 에너지가 몸 전체로 퍼져나간다고 느껴보세요. 산소가 혈관을 따라 흐르며 세포 하나하나까지 생기를 불어넣어줍니다. 그리고 천천히 내쉬면서 피로와 근심을 함께 내보내세요. 호흡이 조금 더 자연스러워졌다면 이제 상처받은 마음 그 자체에 주의를 기울여 보겠습니다. 가슴 한복판에서 느껴지는 묵직한 감정을 있는 그대로 관찰해 보세요. 그 감정에 이름을 붙이거나 판단하지 말고 마치 하늘에 떠가는 구름을 바라보듯 담담하게 지켜봅니다. 상처받은 마음은 당연한 것입니다.
사랑하고 신뢰했기에 상처받을 수 있는 것이고, 진심으로 마음을 열었기에 아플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아픔은 당신이 얼마나 깊이 느끼고 소중히 여기는 사람인지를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호흡을 계속 유지하면서 상처받은 그 순간을 떠올려 봅니다. 하지만 그 기억 속으로 빠져들지는 말고 높은 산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듯 멀찍이 떨어져서 관찰해 보세요. 그때의 상황, 그때의 감정, 그때의 생각들이 마치 오래된 사진을 보는 것처럼 선명하면서도 분리되어 보입니다. 이제 그 상처받은 마음에게 따뜻한 위로의 말을 건네보겠습니다. 마음속으로 조용히 말해보세요. 많이 아팠구나. 정말 힘들었겠다. 마치 가장 친한 친구를 위로하듯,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돌보듯 자신의 마음에게 온화하고 자비로운 마음을 보내봅니다. 계속해서 깊고 편안한 호흡을 유지해 보세요. 들이마실 때는 평화로움과 안정감을 받아들이고 내쉴 때는 아픔과 원망을 놓아버립니다. 호흡할 때마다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치유의 에너지가 솟아오른다고 느껴보세요. 상처를 준 상대방을 생각해 봅니다. 그 사람도 완벽하지 않은 인간이며 때로는 실수하고 부족함이 있는 존재라는 것을 받아들여 봅니다. 상대방의 행동이나 말이 옳다는 뜻은 아닙니다. 다만 그 사람도 자신만의 아픔과 한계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이해해 봅니다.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나 자신을 자유롭게 하기 위한 선택입니다. 원망과 분노를 계속 붙잡고 있으면 그 무거운 감정이 오히려 나를 묶어두게 됩니다. 용서한다는 것은 상대방의 행동을 정당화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으로부터 나를 자유롭게 해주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용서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용서는 시간이 걸리는 과정입니다.
다만 언젠가는 이 아픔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다는 희망을 마음 한편에 품어두세요. 그 희망이 작은 씨앗처럼 마음 깊은 곳에서 조금씩 자라나게 됩니다. 호흡에 다시 집중해 봅니다. 공기가 몸 안으로 들어올 때마다 따뜻한 빛이 가슴을 채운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 빛은 부드럽고 온화하며 상처받은 마음을 천천히 감싸 안아줍니다. 마치 엄마의 품처럼 따뜻한 햇살처럼 마음을 포근하게 감싸줍니다. 이제 자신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해 봅니다. 힘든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여기까지 온 자신에게 고마움을 느껴보세요. 아픔 속에서도 치유를 위해 이 시간을 내어준 자신에게 감사합니다. 상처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진 자신에게 감사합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마다 자신에 대한 사랑과 연민이 커져갑니다. 내쉴 때마다 자책과 후회가 사라져갑니다. 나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실수해도 괜찮고 때로는 상처받아도 괜찮습니다. 그것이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 치유의 샘물이 솟아나는 것을 상상해 봅니다. 그 맑고 시원한 물이 상처받은 마음을 부드럽게 씻어내 줍니다. 아픈 기억들이 물에 씻겨 흘러가고 그 자리에는 깨끗하고 평온한 공간이 남게 됩니다. 계속해서 깊은 호흡을 유지하며 몸의 긴장을 하나씩 풀어봅니다. 얼굴 근육의 긴장을 풀고 어깨를 아래로 내려놓습니다. 팔과 손의 힘을 빼고 가슴과 배의 긴장을 놓아버립니다. 다리와 발끝까지 모든 긴장이 녹아내리며 몸 전체가 깊은 이완 상태로 들어갑니다. 마음도 함께 이완됩니다. 굳게 닫혀있던 마음의 문이 조금씩 열리고 경직되어 있던 감정들이 부드럽게 풀어집니다. 더 이상 방어할 필요가 없고 경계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순간만큼은 완전히 안전하고 평화로운 공간에 있습니다. 상처받은 마음을 품고 있는 자신을 마치 어린아이를 돌보듯 따뜻하게 안아봅니다.
괜찮다, 이제 괜찮다고 속삭이며 자신을 위로해 줍니다. 그 어떤 판단이나 비난 없이 오직 무조건적인 사랑과 수용만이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상처는 반드시 아물게 됩니다. 지금 당장은 아프더라도 이 아픔이 영원하지는 않습니다. 계절이 바뀌듯 날씨가 변하듯 마음의 상태도 변화합니다. 지금의 고통도 시간과 함께 흘러가며 조금씩 옅어질 것입니다. 호흡을 통해 현재 이 순간으로 돌아옵니다. 과거의 아픈 기억도 미래에 대한 걱정도 잠시 내려놓고 오직 지금 이 순간에만 머물러 봅니다. 지금 이 순간 나는 안전합니다. 지금 이 순간 나는 사랑받을 가치가 있는 존재입니다. 지금 이 순간 나는 충분히 괜찮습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 따뜻한 빛이 피어오르는 것을 느껴봅니다. 그 빛은 상처받은 모든 부분을 부드럽게 치유해줍니다. 아픈 기억들이 빛에 닿아 조금씩 옅어지고 그 자리에는 평화로움과 안정감이 자리 잡습니다. 이 빛은 나만의 특별한 치유의 에너지입니다. 언제든지 필요할 때마다 이 빛을 떠올리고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이 순간을 기억하며 스스로를 위로하고 치유할 수 있습니다. 천천히 더 깊은 이완 상태로 들어가 봅니다. 몸은 깃털처럼 가벼워지고 마음은 고요한 호수처럼 잔잔해집니다. 모든 생각들이 멈추고 오직 평화로운 정적만이 남습니다. 이 고요함 속에서 진정한 치유가 일어납니다. 상처받은 마음이 서서히 회복되는 과정을 지켜봅니다. 마치 상처난 피부가 새살이 돋으며 아물어가듯 마음의 상처도 천천히 회복되어 갑니다. 그 과정이 아름답고 신비로우며 생명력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제 그 상처를 통해 얻은 지혜를 생각해 봅니다. 아픔을 겪었기에 다른 사람의 고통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상처받았기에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넘어졌기에 일어서는 법을 배웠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나를 더 성숙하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아픔도 내 인생의 소중한 일부입니다. 그 아픔이 있었기에 지금의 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완벽한 인생은 없으며 상처 없는 사람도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각자의 아픔을 안고 살아갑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고 위로할 수 있습니다. 호흡을 통해 생명의 리듬을 느껴봅니다. 들이마시고 내쉬는 것, 이 단순한 행위 속에 얼마나 큰 기적이 숨어 있는지 깨달아 봅니다. 매 순간 새로운 공기가 들어오고 매 순간 오래된 것들이 나갑니다. 이것이 바로 삶의 원리입니다. 끊임없는 변화와 새로움, 그리고 놓아버림의 과정입니다. 마음도 이와 같습니다. 새로운 경험과 감정이 들어오고 오래된 아픔과 기억들은 자연스럽게 흘러갑니다. 억지로 붙잡지 않아도 되고 억지로 밀어내지도 않아도 됩니다. 모든 것은 자연스러운 흐름을 따라 변화합니다. 지금 이 순간 상처받은 마음에게 깊은 이해와 연민을 보냅니다. 정말 많이 힘들었구나. 그래도 여기까지 잘 견뎌줘서 고마워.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하며 자신을 따뜻하게 안아줍니다. 그리고 미래의 자신에게도 메시지를 보냅니다. 앞으로는 더 지혜롭게 사랑하고 더 현명하게 관계를 맺을 거야. 오늘의 아픔이 내일의 지혜가 될 거야. 이 상처가 나를 더 강하게 만들고 더 깊이 있게 만들 것이라고 믿어봅니다. 계속해서 부드러운 호흡을 유지하며 마음의 평화를 더욱 깊게 느껴봅니다. 가슴 한가운데서 따뜻한 온기가 퍼져나가며 온몸을 감싸 안습니다. 이 온기는 사랑이고 용서이며 치유의 에너지입니다. 이제 상처를 준 상황이나 사람에 대해서도 다른 관점에서 바라봅니다. 그것도 내 인생의 일부였고 나를 성장시키기 위한 경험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모든 만남과 헤어짐, 모든 기쁨과 슬픔이 나를 지금의 모습으로 만들어준 소중한 경험들입니다.
원망하고 미워했던 마음도 이해합니다. 그것도 자연스러운 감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무거운 감정들을 내려놓을 때가 되었습니다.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선택입니다. 마음속으로 조용히 말해봅니다. 이제 놓아줄게. 이 아픔을 놓아주고 이 원망을 놓아줄게. 나는 자유로워지고 싶어. 그 순간 가슴에서 무언가 풀어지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오랫동안 짊어지고 있던 무거운 짐을 내려놓는 기분입니다. 자유로워진 마음 공간에 새로운 것들을 채워 넣어 봅니다. 사랑, 기쁨, 희망, 평화. 이런 아름다운 감정들이 마음을 가득 채웁니다. 상처가 있던 자리에 새로운 사랑이 자라나기 시작합니다. 이 새로운 사랑은 조건 없는 사랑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사랑받을 수 있고 실수에도 용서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아는 사랑입니다. 무엇보다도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호흡과 함께 이 사랑의 에너지를 온몸으로 순환시켜 봅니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모든 세포 하나하나까지 이 사랑의 에너지가 스며들어갑니다. 몸 전체가 사랑으로 가득 차고 마음도 사랑으로 넘쳐 흐릅니다. 이제 조금씩 외부 세계로 의식을 넓혀봅니다. 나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의 모든 존재들에게도 이 사랑을 확장해 봅니다. 가족, 친구, 동료, 심지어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까지도 포함해서 모든 존재가 행복하기를 바라는 마음을 품어봅니다. 모든 존재가 행복하기를, 모든 존재가 평화롭기를, 모든 존재가 고통으로부터 자유롭기를. 이런 자비로운 마음을 우주 전체로 확장해 봅니다. 이렇게 사랑을 확장할 때 내 마음도 더욱 넓어지고 자유로워집니다. 상처받았던 과거의 나와 평화를 이루어 봅니다. 그때의 나도 최선을 다해 살아간 것이고 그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선택을 한 것입니다.
과거의 나를 탓하거나 후회하지 말고 오히려 고마워하며 용서해 줍니다. 현재의 나도 받아들입니다. 여전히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 있지만 그것 때문에 자신을 비난하지 않습니다. 지금의 나는 과거의 모든 경험을 통해 성장한 존재이며 앞으로도 계속 성장할 잠재력을 가진 소중한 존재입니다. 미래의 나에게도 신뢰를 보냅니다. 앞으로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지혜롭게 헤쳐나갈 것이라고 믿습니다. 오늘의 치유 경험이 앞으로의 삶에 큰 힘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다시 한번 깊은 호흡을 하며 지금까지의 명상 과정을 정리해 봅니다. 상처받은 마음을 인정하고 받아들였습니다. 그 아픔에 대해 자비로운 마음을 보냈습니다. 용서의 씨앗을 심었고 사랑의 에너지로 마음을 채웠습니다. 이 모든 과정이 진정한 치유의 시작입니다. 이 평화로운 상태를 기억해 두세요. 앞으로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이 순간을 떠올리며 스스로를 위로할 수 있습니다. 이 치유의 에너지는 언제나 내 안에 있으며 필요할 때마다 접근할 수 있습니다. 호흡을 조금 더 깊게 해봅니다. 들이마시는 숨과 함께 새로운 에너지와 활력을 받아들이고 내쉬는 숨과 함께 모든 무거운 감정들을 완전히 놓아버립니다. 몸과 마음이 가볍고 깨끗해진 느낌을 받습니다. 이제 서서히 일상으로 돌아갈 준비를 시작해 봅니다. 하지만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자연스럽게 전환해 봅니다. 명상에서 얻은 평화로움과 안정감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일상생활로 가져가 봅니다. 손가락과 발가락을 가볍게 움직여 봅니다. 몸의 감각이 서서히 돌아오는 것을 느껴봅니다. 목을 좌우로 가볍게 돌리고 어깨를 위아래로 움직여 봅니다. 몸이 깨어나면서도 마음의 평화는 그대로 유지됩니다. 천천히 눈을 뜨거나 시선을 올려봅니다. 주변의 환경이 조금 다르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더 선명하고 더 평화롭고 더 아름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치유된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관점입니다.
깊고 상쾌한 숨을 한 번 더 들이마신 후 천천히 내쉬어 봅니다. 이제 준비가 되었습니다. 치유된 마음으로 다시 세상과 만날 준비가 되었습니다. 앞으로의 일상에서도 이 평화로움과 사랑을 유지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해봅니다. 이 소중한 시간을 내어 스스로를 돌보고 치유해 준 것에 대해 고마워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자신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 중 하나입니다.